어릴 때 참 의젓하다는 칭찬을 자주 들으셨나요? 사실 그 순간 당신의 뇌는 정상적으로 발달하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전전두엽이 완성되기도 전에 감정을 억압하는 법을 먼저 배워버린 거죠. 심리학에서는 이를 성인아이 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혹시 지금도 이런 증상이 있으신가요? 다른 사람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거나 혼자 있을 때도 긴장이 풀리지 않거나 완벽하지 않으면 불안한 경험 말입니다. 만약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당신의 내면에 갇혀있는 어린아이를 이해하는 시간이 될 겁니다. 어릴 적에 저는 늘 참 일찍 철이 들었다는 말을 듣곤 했습니다. 부모님은 밖에서 고단하게 일하셨고 저는 자연스럽게 집안의 크고 작은 일들을 도맡아 했죠. 어린 동생을 돌보는 것도 부모님 대신 집안 대소사를 챙기는 것도 늘 저의 몫이었습니다. 학교가 끝나면 친구들과 어울려 놀기보다는 곧장 집으로 향해 동생의 숙제를 봐주거나 저녁 준비를 시작하곤 했습니다. 다른 친구들이 천진난만하게 웃고 떠들 때 저는 혼자 벤치에 앉아 가족의 걱정을 떠올리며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던 기억도 생생합니다. 겉으로는 의젓하고 듬직한 아이였지만 사실 제 마음속에는 늘 외로움과 막중한 책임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때로는 그 무게가 너무 버거워서 몰래 눈물을 흘리기도 했고요. 마치 겉으로는 활짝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조용히 눈물을 흘리는 아이처럼 말입니다. 이런 경험을 하신 분들이라면 아마 제 이야기에 깊이 공감하실 겁니다. 일찍부터 어른의 역할을 수행해야 했던 어린 시절의 단면들은 우리 안에 지워지지 않는 흔적을 남기기 마련이니까요. 어른들은 제게 내가 있어서 참 든든하다고 말씀하셨지만 사실 저는 그 칭찬 뒤에 숨겨진 제 어린 시절의 희생을 알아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느꼈습니다. 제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은 사치였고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용납되지 않는 일이었죠. 그렇게 저는 제 진짜 감정들을 마음속 깊이 묻어두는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어린 시절부터 어른의 역할을 감당하며 자란 이들은 종종 자신도 모르게 성인아이가 되곤 합니다. 성인아이라는 말은 단순히 몸만 자랐을 뿐 내면의 아이는 여전히 과거의 상처와 책임감에 갇혀있는 상태를 뜻하는데요. 이들은 어린 시절 감당할 수 없는 책임감을 지게 되면서 자신의 감정을 억압하고 타인의 기대에 맞춰 살아가려는 경향을 보이곤 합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대신 주변 사람들의 눈치를 살피며 자신의 진짜 모습을 숨기는 것이죠. 이는 단순히 책임감이 강한 것이 아니라 어쩌면 어린 시절 생존을 위한 적응 방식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른의 옷을 입은 아이의 뒷모습처럼 겉은 성장했지만 내면은 여전히 어딘가에 갇혀버린 듯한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성인아이가 겪는 내면의 갈등과 감정 억압의 복잡한 메커니즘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어린 시절 감당하기 버거운 책임감을 짊어져야 했던 아이들의 마음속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까요? 마치 작은 어깨에 어른의 짐을 지고 선 아이처럼 그들은 자신을 돌보는 대신 가족을 돌봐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심리학에서는 부모화라고 부르기도 하죠. 즉, 아이가 부모의 역할을 대신하며 성장하는 것인데요. 이는 단순한 책임감이 아니라 어쩌면 그 시절 살아남기 위한 필사적인 적응 방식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보다 주변의 기대를 충족시키고 가족의 안녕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학습했던 것이죠. 겉으로는 의젓하게 보이지만 속으로는 늘 긴장하고 불안했던 어린 시절의 단면이었을 겁니다. 이처럼 어린 시절부터 자신의 진짜 감정을 억누르고 타인의 필요에 맞춰 살아온 아이들은 어른이 되어서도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곤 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와 깊은 관계를 맺으려 할 때면 왠지 모르게 불안하고 불편해지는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이 마치 약점을 노출하는 것처럼 느껴져 늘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것처럼 말이죠. 마음속 깊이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싶으면서도 정작 도움을 요청하는 순간에는 주저하게 되는 자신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이는 어린 시절 그 누구의 도움도 없이 모든 것을 홀로 감당해야만 했던 아픈 경험들이 무의식 깊은 곳에 단단히 자리 잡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사소한 일에도 과도한 책임감을 느끼거나 완벽주의에 시달리며 자신을 끊임없이 채찍질하기도 합니다. 늘 괜찮은 척 웃고 있지만 내면에는 만성적인 불안감과 번아웃이 숨어있는 경우가 많죠. 마치 겉으로는 튼튼해 보이는 나무도 속으로는 병들어가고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자신의 감정을 억압하고 예곡하는 데 익숙해진 탓에 정작 자신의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조차 알아차리기 어려워지는 겁니다. 나는 대체 왜 이러지? 라는 의문을 품으면서도 그 답을 찾지 못해 혼란스러워하는 자신을 마주하게 되는 것이죠. 마치 텅 빈 놀이터에서 홀로 앉아 생각에 잠긴 아이처럼 세상과 자신 사이의 거리감을 느끼는 듯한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감정적 어려움들은 결코 개인의 나약함이나 성격적인 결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린 시절 감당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만들어낸 심리적 방어 기제였다고 이해해야 합니다.
세상의 무게를 견디기 위해 작은 어깨에 맞지 않는 어른의 옷을 입어야 했던 아이의 고군분투였던 것이죠. 이러한 방어 기제는 자존감을 깎아내리고 정서적인 안정감을 흔들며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큰 걸림돌이 되곤 합니다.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과연 나는 충분히 좋은 사람일까? 하고 스스로에게 되묻는 쓸쓸한 뒷모습처럼 말입니다. 마치 얽혀버린 실타래처럼 과거의 경험들이 현재의 삶을 복잡하게 만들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랜 시간 억눌러왔던 감정의 무게, 그리고 그로 인해 현재의 삶에서 겪는 수많은 어려움들이 결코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비로소 마음속 깊은 곳에서 커다란 위로와 함께 해방감이 밀려올 겁니다. 어릴 적 어쩔 수 없이 어른의 역할을 해야만 했던 자신을 이제는 미워하지 않고 따뜻한 연민과 깊은 이해로 보듬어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야말로 성인 아이들이 마주해야 할 가장 중요한 감정적 전환점이자 자기 자신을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치유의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랜 시간 외면했던 내면의 아이에게 이제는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 줄 시간입니다. 자신이 억눌러왔던 감정들을 인식하고 건강한 방식으로 표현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야말로 현재의 삶을 변화시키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완벽하게 치유되지 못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자신의 마음에 귀 기울이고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주는 작은 실천들이 모여 과거의 상처가 더 깊은 이해와 성장의 발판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품어보는 건 어떨까요? 이제 당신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내면 깊숙이 숨어있는 어린아이에게 지금 어떤 따뜻한 말을 전해주고 싶으신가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